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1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모세의 형제였던 아론과 미리암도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했습니다. 1절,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가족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외국인 아내를 맞이했다는 이유로 모세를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모세의 리더십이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난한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모세에 대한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리더십이 모세에게만 집중된 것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권위에 도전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도 모세만큼 공동체를 이끌어갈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자신들이 모세와 영적으로 동등한 위치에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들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모세의 권위는 모세가 스스로 부여한 것도 사람들이 부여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부여해 주신 권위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권위에 모두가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세를 비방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워주신 권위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내가 더 탁월한 능력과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속한 위치에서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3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의 비난을 듣고도 똑같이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성경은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온유함이란 행동할 힘이 있지만 그것을 절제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힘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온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비방을 받을 때 모세처럼 온유함을 가지고 대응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고 하나님이 해명해 주시고 하나님이 풀어주시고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칭찬해 주십니다. 4절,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을 들으시고 즉시 개입하십니다. 한마디로 모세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8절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은 미리암과 아론 앞에서 모세의 권위를 세워주십니다. 내가 모두에게 말씀을 주었지만 모세는 나와 대면하여 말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능력이 있으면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오히려 방해가 되고 죄를 짓게 되는 통로가 될 때가 많습니다. 알다시피 아론에게는 언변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같이 바로를 대적하는데 나란히 일했으며 성미 고약한 백성들을 연설로 잘 진정시켰습니다. 미리암도 탁월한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일강에 버려진 3개월 된 모세를 바로의 공주가 발견했을 때 그때 미리암이 나일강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서 아기를 키울 수 있는 유모를 공주에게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그 유모가 바로 모세의 엄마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비록 나일강에 버려졌지만 왕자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미리암의 순간적인 지혜 때문이었습니다. 또 홍해를 건너고 나서는 노래를 만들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부르게 했습니다. 그 노래가 바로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입니다. 지칠 때 노래를 부르도록 함으로써 힘과 위로와 평안을 갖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아론과 미리암에게는 탁월한 능력과 달란트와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사용하다가 결국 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것 때문에 넘어지고 많이 가진 사람은 가진 것 때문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모세처럼 하나님을 대면해야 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이 있다 할지라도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맡겨진 역할과 권위를 통해서 질서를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질서를 통해 공동체를 세워나가십니다. 미리암과 아론의 이야기는 시기심과 교만이 하나님의 질서와 공동체를 어떻게 깨트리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 앞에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앞에 잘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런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위해 친히 일하시고 억울함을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권위를 더욱더 강하게 세워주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시기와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의 질서를 겸손히 따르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도자의 허물을 알게 되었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른 이의 허물을 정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묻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오해하거나 시기할 때도 억울한 소리를 들을 때에도 스스로 자기를 증명하라고 하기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게 하옵소서. 항상 저희들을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